지금은 수영, 물놀이 할 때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 착용되는 맞춤형 수영 귀마개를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영 귀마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을 취득하고 맞춤형으로 제작이 되는 수영 귀마개입니다. 귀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는 분들 또는 이제 중이염 수술을 한 분들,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수영 귀마개고요. 제가 오늘 간단하게 수영을 하고 얼마나 물이 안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빨간색은 오른쪽 수영 귀마개입니다. 자, 이렇게 착용을 하게 되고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양쪽으로 착용하게 되면은 소리가 많이 차폐가 돼서 잘 들리지 않고요. 한번 제가 저쪽으로 갔다가 한번 와볼게요. 네, 지금 제가 잠깐 갔다 왔고요. 한번 빼볼게요. 자, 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쪽도 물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자유형, 평형은 물이 들어가지 않아요. 하지만 접영처럼 동작이 큰 영법을 하게 되면은 물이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물놀이 또는 자유형이나 평영 요 정도 할 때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중이염이 있어서 물이 들어가지 않은 분들 또는 물이 들어가서 불편한 분들에게 적합한 수영 귀마개를 좀 설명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카톡으로 주시면 돼요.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로 만날게요.